저는 정체 모를 소리에 이끌려 이곳까지 왔습니다.
아직까지는 소리만 조금 가까워졌지 보이지는 않네요, 아직.
네. 나무들이 굉장히 울창하네요.
네.
네. 소나무, 뭐 잣나무.
아, 잣나무도 있나요?
네.
<laughs> 저희들이 보기에는 그냥 다.
소나무에 웬 하얀 꽃이 피었나 싶으시죠? 새들의 집단 서식지인데요.
여기 들어오니까 냄새가, 여기 약간 생선 시장 냄새 나요.
네. 예, 비린내가 많이 나죠.
새들은 둥지 밖으로 배설물을 내보냅니다. 천적으로부터 둥지를 지키려는 본능이죠.
먹은 게 바로 이제 소화가 덜 되고 이렇게 배설할 수도 있고 또 비린내가 많이 나요.
네. 선생님, 저 친구는, 아우,
저거는 저 왜가리 새끼인데 형제들끼리 경쟁해서 진 놈이에요, 저기는. 예. 저래가지고 떨어지다 걸렸네, 저기. 네.
확실히 생존 구조는 참 치열하네요.
네, 형제끼리도 이게 서로 먹이 다툼이 심하죠.
그렇다고 저.
생존을 위한 경쟁은 냉혹합니다. 이 숲길 끝에서 대규모의 번식지를 만났습니다. 회색의 깃털을 지닌 새는 왜가리입니다. 왜가리는 백로와 집단으로 모여 사는데요. 주로 강이나 하천이 가까이 있는 숲의 서식지가 있습니다. 백로와 왜가리의 집단 서식지, 그 현장을 생중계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 왜가리 새끼가 벌떡 일어섰네요.
일어섰죠. 네. 어미가 주변에 왔나 본데요. 주변에 오면 어미가 벌써 우는 소리를 멀리서 알아요. 주변에 와가지고 꺽 하고 울면 자기 어미 소리를 알죠.
각자 다 그 자기 어미 소리는 또 구별을 하는군요.
네. 네, 네, 네.
물고기는 이들의 주식.
어미가 물어서 갖고 오면은 그 물고기를 그냥 이렇게 건네주나요?
쟤네들은 먹이 잡으면 이렇게 물고 오는 게 아니고 꿀떡 생키고 먹이통에다 담아가지고 와요.
네네.
이게 여기다 먹이통에 담고 있으면은 고기가 어느 정도 약간 삭죠.
약간의 소화가.
예. 약간 삭은 걸 주죠, 얘네들은. 네, 지금, 네.
애들이니까 약간 소화가 좀 잘 될 수 있도록.
네, 네.
어미는 새끼의 발육 상태를 보고 적당한 크기의 물고기를 잡아와야 하는데요. 간혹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.
강원도 양구의 수입천. 이곳이 백로와 왜가리의 사냥터입니다. 긴 다리와 긴 부리, 백로는 물고기 사냥에 최적화된 몸구조를 지녔죠. 강태공 백로에 버금가는 새가 있는데요.
어디예요? 저기. 이쪽에. 오.
물까마귀는 물속을 잠수해 곤충이나 작은 물고기를 낚는 게 주특기입니다. 폭포를 거슬러 오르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새끼들 때문이죠.
여기에 둥지가 있어요?
네. 천적의 눈을 피하고 새끼를 배불리 먹이고 싶은 어미의 선택이죠. 이렇게 둥지를 숨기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.
이쪽을 딱 보는 거예요. 이끼 밑에 둥지 물 이끼를 모아가지고 둥지를 완전히 딱 덮어버려요.
네.
어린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리만 져야 예.
네. 아, 저렇게 부리만? 아이, 귀여워.
이렇게 사람 같으면은 시끄러워서 여기다 둥지를 틀겠어요?
<laughs> 시끄러워서 못 사는데.
근데 새끼들이 딱 소리를 내니까 다른 천적들이 와서 공격을 할 거 아니에요.
네. 네.
이 소리가 딴 데 안 번져나갈 때 저 바위라든가 이끼라든가 방음 역할을 해가지고 새끼들을 보호를 하는 거예요.
승수 씨에게 이 모습을 전하고 싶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더운데 고생이 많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그러니까 더운데 고생이 많으세요.
저희는 여기서 큰 새, 백로 왜가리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예.
백로 왜가리를 보고 있다고. 저희는 물까마귀와 같이 있습니다.
그래서 물가에 있습니다.
그러네요. 그 폭포 밑에 있네. 오.
야,
와, 저기 시원하겠다.
아, 시원하시겠네, 진짜.
강가엔 기발한 생존 전략도 있습니다. 흰목 물떼새 한 쌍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.
총총 걷는데 빨리 잘 걷네요.
알이 돌멩인 줄 아셨을까요? 알 껍질도 환경에 맞춰 보호색을 띠죠. 흰목 물떼새는 암수가 교대로 알을 품는데요. 이 시기에 가장 민감합니다. 흰목 물떼새는 줄행랑을 치며 천적의 시선을 따돌립니다. 멸종위기종 황구렁이는 쉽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.
이거 봐, 꼬리를 막 흔들어요.
하지만 이곳 수입천에서는 자주 모습을 드러냈죠. 몸 길이가 2m에 달하는 황구렁이는 생김과 달리 독이 없는데요. 구렁이는 한국 전설의 단골로 등장할 정도로 우리와 친숙했는데요.
꼬리를 왜 흔들어요? 공격할.
하지만 작은 새들에게 구렁이는 위협적인 존재입니다. 흰목 물떼새가 위기를 넘깁니다.
백로 왜가리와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.
그 새끼들도 이수하기 전에 이제 날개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날갯짓을 많이 연습을 하죠.
네네네. 네. 지금 쟤들 날개 벌리고 그러잖아요.
예.
저거.
아, 저기서 살짝살짝 연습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구나.
새끼가 다 크면 어미가 이제 먹이를 안 줘요. 굶기죠.
아, 배고프면,
네, 굶기면은 어느 정도 체중이 빠져요.
예.
체중이 빠지면서 운동을 많이 해요. 깃털이 쫙 나오고 운동을 많이 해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어미가 이제 먹이 가져와서 유인하죠. 푹 불러내면 따라 나가요. 네. 왔다.
예. 어유, 방금 또 이렇게 좀, 왜가리도 왔는데, 예. 아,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댓글 보내주시고, 예.
오오오오오, 등에 올라갔다.
<laughs> 오, 어?
<laughs> 저 뭐야? <laughs>
<laughs> 저런 장면, 예, 선생님도 드물게 보시는 것 같은데.
뭐야, 뭐야? 오오오오. <laughs> 어?
예, 아, 예. 예.
긴 기다림 끝에 만났습니다.
돼지, 돼지. 빨리, 대원님 빨리. 멧돼지.
와, 여기 멀리인데도 저렇게 크구나.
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멧돼지. 저.
멧돼지. 굉장히 크네. 시꺼먼 게.
맨 위에 한 마리가 또 있었습니다.
와. 진짜.
오, 두 마리. 오.
저 위쪽으로도 올라갔죠?
저건 산양가.
산양입니다.
오, 저 돼지. 거기가 길목이네, 완전히.
네. 와.
저 절벽에 다니네, 저기.
네, 저기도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 곳인데.
예. 한 마리 먼저 앞에 올라가고.
이야. 저 야생 멧돼지 지금 실물을 처음 봐요.
예, 쇠돼지. 예. 새끼다리. 조그만 다람쥐 많은 새끼들.
아, 예. 와, 총총총총 막 또 쫓아가네.
새끼 요만했잖아요, 많은 새끼들.
<laughs> 아, 귀엽네요. 예, 엄마인가 보다, 그죠?
새끼 요만해가지고 잘 뛰죠.
예, 예. 엄청 빨리 뛰네요, 그래도 꼬맹이들이.
멧돼지 가족이 정말 귀엽네요.
그렇죠?
<laughs>
근데 시력이 몇 대세요?
아, 저 시력 좋습니다.
와, 여기서 그 절벽에 있는 게 다 보이니 뭐.
예. 예, 시력 좋아요.
네.
<laughs>
산양은 한 번 정한 보금자리를 잘 떠나지 않는 습성이 있는데요.
만큼, 예, 험한 만큼 귀한 녀석이죠, 그죠?
여기 있네요.
야, 제발, 제발. <laughs>
산양이 다니는 길목에 설치했던 센서캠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카메라에는 무엇이 담겼을까요?